저한테 이거는 진짜 단독입니다. 어? 내가 한 번도 하지 않은 얘기를 하는 겁니다. 내가 이거 밥값 했어요. <laughs> 라고 저한테 얘기를 한 대목이 있는데, 어, 제가 명태균 씨 지인을 취재를 했거든요. 그랬더니 명태균 씨 지인이 명태균의 운명을 바꾼, 어, 다섯 명을 꼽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첫 번째는 김영선 의원. 그러니까 김영선 전 의원과 사실은 인연이 굉장히 깊고, 어, 그분이 처음에 이제 경남지사 출마부터 시작해서, 그러니까 고향에서 정치를 하다가 잘 안 돼서 다시, 그러니까 고양시, 경기도 고양시에서 정치하다 안 돼서 고향으로, 경남, 어, 고향으로 내려와서 뭐 지사도 도전하고 뭐 이렇게 여러 정치를 시작하려고 할 때 명태균 씨를 만나서 인연을 맺게 된 건데, 어, 그 김영선 의원 덕에 뭐 그 이른바 뭐 이준석 대표도 만나게 되고 주요 정치인들을 다 만나게 된 겁니다. 어, 지난번에도 보도해드렸지만 마포 포럼에 김무성 대표를 명태균 씨가 만나게 된 것도 사실은 김영선 의원이 이제 손잡고 같이 가서 만나게 된 거고, 또 김건희 여사도 만나게 된 거고, 윤석열 대통령 후보도 만나게 된 거고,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김영선 의원이 자신의 정, 그러니까 운명을 바꿔준 사람, 이제 그 중에 한 사람이 김건희 여사도 포함이 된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윤 대통령도 포함되고, 그리고 또 한 명이 있으니 황금이라는 딸입니다. 그 지난번에 명태균 씨가 페이스북에 공개를 했던 예쁜 얼굴이기도 하죠. 그 다섯 살짜리 딸인데 지천명에 낳은 아이인데 이 아이가 십팔 개월이 되도록 걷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어, 본인이 이런 예언이라고 해야 될까요? 뭐 본인 얘기, 본인 주장입니다. 예언이라고 해야 될지 뭘지 모르겠습니다만 예지력이 있다고 하니까. <laughs> 예. 어, 십팔 개월 동안 걷지 못했는데 이 아이가 걷게 되는 날 대통령이 당선될 거다. 자기가 그런 얘기를 김건희 여사에게 했다는 거예요. 어, 그랬는데 이 아이가 어느 날 걷게 됐고, 걷게 된 후에 김건희 여사가 막 눈물을 터뜨리면서 박수를 치면서 환호하며 좋아했다. 약간 이거는 조금, 어, 진짜 사실인지 저는 <laughs> 믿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나 명태균 씨의 주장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어, 중요한 것은 명태균 지인들 취재를 하면 기-, 그 얘기를 합니다. 명태균 자녀가 이제 총 세 명이 있는데요. 딸아이가 셋이 있는데 이 아이들이 김건희 여사를 고모라고 부른답니다. 고모. 김건희 여사를 고모라고 부르고 굉장히 각별하게 뭐 음성통화를, 아니, 영상통화를 하고, 이거는 뭐 여러 언론에 이미, 에, 기 보도된 바 있지만 실제로 이 황금이에 대한 애정이 김건희 여사도 굉장히 깊다. 왜냐하면 잘 걷지 못하던 아이가, 어, 걷게 됐기 때문입니다. 관련해서 명태균 씨가 저에게 단독이라며 아무한테도 얘기하지 않은 얘기라며 한 얘기가 있습니다. 함께 들어보시겠습니다.
제가 오늘 이제 이 먼데까지 하는데 가서 인터뷰해봐야 할 내용도 없어요. 다 버려. 딱 하나 줄게요. 황금이가 십팔 개월 동안 못 걸었어요.
예, 그래서 병원에서는 장애가 있을 것이다. 장애 진단 검사를 받아보는 게 아니라 열여덟 개월 못 걷는 거야. 내가 우리 여사를 딱 봤는데 여사한테 딱 한마디 했어요. 내가 모르잖아. 뭐 황금이 못 걸었으니까.
여보.
우리 애가 걷는 날 대통령 당선된 거야. 그래서 경선 전에 우리 애가 걸어요. 예.
어, 소름.
노래, 아니 그게 페이스북에 있는데 잠겨져 있어. 내가 나중에 보지. 그래서 여사가 거기서 울고불고 난리가 났어요.
그게 저렇게 엄마를 붙여가지고
우리 애가 걸었다. 우리 애가 원래 못 걸을 줄 알았어요. 다 의사들도 그렇고.
양해도 구하고 이래야 되니까. 어?
아니, 이, 이 년이 다 됐는데 못 걸어봐.
그렇죠.
예.
독도전 같은 거 보고.
그러니까 애가 그것도 기는 것도 잘 못 기는 거야.
그냥
어? 십팔 개월 때. 사진이 내가 다 있으니까 페이스북에. 그런 애가 갑자기 경선 얼마 안 남겨놓고 배가 부뜩 섰더라니까. 근데 쓸 때 내가 화장실에 있었는데 전화기 오는 거지. 그 얼떨결에 사진 찍었어. 그 사진도 있어.
음.
깨치발로 이래갖고 애가 갑자기 그때 더 웃긴 거는 뭔지 알아요?
음.
아빠라고 안 하고 아버지 했어.
애가?
예. 아버지? 이게 내가 가보니까 우리 집사람이 응? 자기 아버지한테 아버지, 아빠 이렇게 돌아가면 쓰거든. 애가 아빠를 안 하고 아버지를 하더라고. 그러면서 쓴 거야. 그래서 내가 속으로 야. 그래서 여사한테 예, 이야기를 해줬거든. 여사가 울더라. 그래갖고 그 중간에 무슨 문제들이 많이 생겼잖아. 전화가 와. 황금이는 잘 걷고 있어요. 처음으로 한 얘기예요, 그거. 예.
맛있네.
이제 밥값 다 했잖아.
네. 믿기 어려우시죠? 네, 저도 사실은 잘 못 믿겠습니다. 그런데 명태균 씨는 이런 주장을 합니다. 이제 중요한 포인트를 조금씩 짚어드리면, 어, 근데 주변에서 실제로 이것은 실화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황금이가 어, 잘 걷지 못했던 것은 사실이다. 그래서 이 아이에 대한 걱정이 명태균 씨가 상당히 많이 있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명태균 씨 잘, 잘 지난번에도 설명드린 것처럼 열두 살 때 아버님이 돌아가시고 상당히 그 어렵게 혼자 큰 케이스입니다. 어, 그래서 <clears throat> 가족에 대한 그 애잔함, 음, 애, 애착 이런 게 굉장히 강하고 특히, 어, 늦게 낳은 이 막내 아이가 상당히 이제 명태균 씨한테는 굉장히 소중한 이제 이런 본인의 인생을 바꾼 아이다 이제 이런 얘기를 주변에 했다는 것인데 중요한 포인트는 이제 정치 전문 기자 입장에서 보자면 어, 이런 대목인 거죠. 김건희 여사가 최근에도 전화가 와서 황금이 잘 걷고 있어요. 이제 이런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물론 이제 아이에 대한 안부를 묻는 그런 차원일 수도 있겠지만 명태균 씨 주장에 따르면 어, 십팔 개월이 다 되도록 이 년이 다 되도록 걷지 못하던 아이가 이 아이가 걷는 날 대통령이 당선된다라고 본인이 이제 얘기를 했는데 경선 전에 이 아이가 걷게 됐고 그래서 김건희 여사가 막 울었다는 것이고 그러니까 이 아이의 안부가 굉장히 궁금한 뭐 이런 거다. 이건 사실 김건희 여사와 명태균 씨는 영적 대화를 하는 사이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저희들 같은 범인의 범주에서는 잘 이해하기 어려운 대목인데 여하튼 명태균 씨는 이 황금이와 관련해서 김건희 여사와 연동된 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뭐 제가 아 이거 거의 기적에 해당하는 거 아니냐, 기적 같은 일이다 했더니 기적 같은 일은 더 많이 있었습니다. 매직은 더 많이 있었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그 매직이 어떤 것인지는 어, 명태균 씨가 공개하지 않은 이천 개, 에, 이백 개, 뭐 경우에 따라서는 그게 몇 개로 늘어날지 분절하면 몇 개로 늘어날지 알 수 없다라고 하는 그 내용, 실제로 대선 과정 그 이후에 그 전에도 어, 보수진영 정치권 안에서 명태균 씨가 했던 일들이 많기 때문에 그게 정말 대방출이 된다면 그것은 정말 폭포수 같은 일이 될 것이다. 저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